갈황색 미치광이 버섯입니다. 노랗게 아주 예쁜 버섯입니다. 등산로 주변에 흔하게 보이는 버섯인데 작을 때는 아주 예쁜데 크기가 커지게 되면은 상당히 크게 발생하는 그런 버섯입니다. 옆에가 버섯이 지금 포도 쓴맛 그물 버섯 같습니다. 바로 옆에 지금 다른 형태의 지금 버섯이 자라고 있네요. 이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은 크기가 아주 대형 버섯으로 성장하는데 아주 클 경우에는 뭐 어린이 머리 정도 크기로 성장하는 그런 버섯입니다. 노란 분말 그물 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최근에 이름이 갓그물 버섯으로 버섯 속이 바뀌었습니다. 이 버섯은 구별하기가 아주 쉬운데 전체적으로 노란색을 띠고 있고 갓 아랫면에가 거미줄막 형태의 외피막을 가지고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노란 분말 그물버섯은 성균, 노균이 되게 되면은 갓 윗면이 녹색의 기운이 좀 감돌게 되는데 이 버섯은 특징이 어, 청색으로 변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버섯 관공하고 버섯 자루가 상처가 나거나 노균이 될 경우에는 진한 청색으로 변하는 특징이 있는데 이렇게 청색으로 변하는 버섯들이 그물버섯 종류에는 상당히 많습니다. 참나무 밑에 아주 조그만 버섯이 발생했는데 이 버섯은 노란 개암버섯입니다. 노란 다발버섯이라는 이름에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이 버섯은 맹독성 버섯인데 어, 형태나 크기가 비슷한 버섯 중에 개암버섯이 있습니다. 개암버섯은 늦가을에 발생하는데 어, 개암버섯은 식용이 되는 버섯인데 이 노란 개암버섯은 식용하게 되면은 응급상황이 발생할 정도로 맹독성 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민그물버섯 속에 속하는 노란길 민그물버섯입니다. 붉은색의 민그물버섯도 있고 이렇게 노란색도 있는데 이 버섯의 특징은 갓 아랫면에 주름살이 아주 황색을, 선명한 황색을 띠고 있어가지고 구별하기는 아주 쉽습니다. 이 버섯은 독우산 광대버섯입니다. 유균 상태인데 독우산 광대버섯은 맹독성 버섯으로 가장 유명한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자연계에 존재하는 독버섯 가운데에서도 어, 세 손가락 안에 들 정도의 강력한 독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버섯입니다. 독우산 광대버섯의 성체입니다. 버섯 자루에 거스러미 뭐 형상의 인편이 붙어있고 갓 윗면은 광택이 좀 납니다. 가급적 이 흰색의 광대버섯들은 채취하거나 손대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 버섯은 마귀광대버섯입니다. 맹독성 버섯 중에 하나인데 어, 특히 등산로 주변에 여름철에 자주 보이는 그런 버섯인데 버섯 갓 윗면에가 어, 막질에 인편이 붙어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빨간 버섯이 아주 예쁘게 발생했는데 이 버섯은 무당버섯입니다. 무당버섯 기준종인 버섯인데 이 무당버섯은 빨간색의 버섯들이 꽤 많기 때문에 구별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대략적으로 십 종 이상의 빨간색 버섯이 있는데 이 버섯은 기본종인 무당버섯입니다. 장미무당버섯이나 혈색무당버섯들이 대표적으로 빨간 버섯인데 구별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이 버섯은 백황색 광대버섯입니다. 이름에 걸맞게 백색과 황색이 주종을 이루고 있는 그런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백황색 광대버섯은 늦여름에 자주 발생하는데 등산로 주변이나 능선 주위에 자주 발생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보기에 금방 눈에 띄는 그런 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절단면이 황색으로 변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백황색 광대버섯이라는 그런 이름이 붙었습니다.
등산로 주변에가 가장 흔하게 보이는 버섯들이 몇 종 있는데 그 중에 이 뱀껍질 광대버섯은 아주 흔하게 보입니다. 광대버섯 중에서도 독성이 있는 버섯인데 갓 윗면과 갓 자루에 뱀무늬의 형상이 있어서 이렇게 뱀껍질 광대버섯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갓도 아주 좀 크게 대형으로 자라는 그런 특징이 있고 전체적으로 어, 흉측하게 생긴 그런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싸리버섯 속에 속하는 버섯인데 붉은 싸리버섯이라고도 흔히 부르는데 붉은 싸리버섯은 종류가 어, 몇 종 있는데 지금 명확하게 동정이 잘 안되는 버섯입니다. 붉은 싸리버섯이 성체에서 노균이 되면은 색상이 많이 변하는데 이 버섯들도 지금 노균입니다. 붉은 싸리버섯 특징 중에 하나가 버섯 자루 쪽에 상처가 났을 경우에는 적색으로, 연한 적색으로 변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 버섯은 비탈광대버섯입니다. 예전에는 양파광대버섯이라는 이름으로 불렸는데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이 버섯은 맹독성 버섯인데 아마톡신 독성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버섯이에요. 그래서 아주 조심해야 될 버섯입니다. 자루 밑에 기부 모양이 마치 어, 양파처럼 둥글게 팽배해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이름을 지었는데 늦여름에서 초가을 요 사이에 자주 발생하는 그런 버섯이기 때문에 이 버섯은 어, 특히 흰 가시광대 버섯과 유균 상태일 때가 조금 비슷한 것 같은데 제일 조심해야 될 버섯입니다. 산속 그물버섯 아제비입니다. 이 버섯의 특징은 관공이, 갓 아랫면의 관공이 청색으로 변하는 특징이 있고 갓 자루도 어, 붉은색에서 황토색을 띠고 있는데 이렇게 청색으로 변하는 그물버섯들이 여러 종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 산속 그물 아제비도 청변하는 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국가표준버섯 목록에는 없습니다. 아마니타 스컬프타라는 학명을 가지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임시명으로 조각광대버섯 또는 갈색 사마귀광대버섯, 이렇게 이제 임시명을 붙여 가지고 사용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식독 불명 버섯으로 알려져 있고 특별하게 연구가 되지 않는 버섯이기 때문에 독성 여부라든지 이런 것들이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아직 국명이 정해지지 않는 그런 버섯입니다. 구근광대버섯 아재비입니다. 이 버섯은 마귀광대버섯과 매우 유사한 버섯입니다. 마귀광대버섯과의 차이점은 주름살과 기부에 좀 차이가 있는데 주름살에가 흰색 인편들이 좀 붙어 있어요. 버섯갓의 색상도 크림색으로 마귀광대버섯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마귀광대버섯은 좀 진한 갈색을 띠고 있고, 이 구근광대버섯 아재비는 갓 윗면이 갈색이 아니고 크림색 계통으로 어, 색상이 좀 다릅니다. 버섯 자루의 기부를 보면은 기부에가 마치 조각을 해놓은 것처럼 흔적들이 보이는데 이게 이 버섯의 특징입니다. 여름철 등산로에서 가장 흔하게 보이는 버섯 중에 하나가 이 암회색 광대버섯 아재비입니다. 독성 버섯으로 분류는 돼 있는데 어, 지방에 따라서 이 버섯을 이제 며칠씩 우려내서 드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분류는 독버섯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이 버섯은 은빛 쓴맛 그물버섯인데 그렇게 흔하게 보이는 버섯은 아닙니다. 어, 일 년에 뭐 보는 게 몇 개 안 보일 정도로 좀 드문 버섯인데 이름에가 은빛이 붙은 것은 버섯 자루에가 지금 은빛 마치 어, 은빛 가루를 뿌려놓은 것처럼 저런 색상을 띄어서 이름이 붙었고, 이 쓴맛 그물 버섯들은 버섯 관공이 어, 대체적으로 이제 보랏빛 또는 분홍빛에서 암갈색으로 변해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잿빛 가루광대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아주 이름에 걸맞게 버섯 갓 윗면이 마치 잿가루를 뿌려놓은 것처럼 저렇게 지금 생겼는데, 이 잿빛 가루는 손으로 훼손했을 경우에는 이제 마치 분진이 떨어져 나가듯이 저렇게 깔끔하게 떨어져 나가는데 버섯 자루까지 다 저런 식입니다. 유균 상태의 버섯들도 뭐 온통 잿빛 가루를 다 뒤집어 쓰고 있는 그런 형상이에요.
보름 정도 후에 같은 장소에서 다시 나온 버섯인데 날씨에 따라 가지고 상태가 좀 다릅니다. 위에는 잿빛가루가 그대로 있긴 있는데 예전에 왔던 그 버섯에 비해서는 조금 더 어, 잿빛가루가 좀 덜한 상태인 것 같아요. 잿빛가루 광대버섯이 지금 여러 개체가 중첩돼서 지금 발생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버섯은 절구무당버섯 아제비입니다. 무당버섯과에 속하는 맹독성 버섯인데 절구무당버섯은 맹독성 버섯은 아니고 이 아제비가 붙은 버섯이 맹독성 버섯인데 색깔로 구분하면은 주름살 쪽의 갓 주변에가 암갈색으로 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주름신 그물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털반 그물버섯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식용버섯입니다. 버섯 자루가 황갈색의 큰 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금방 눈에 띄는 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주황신 그물버섯입니다. 예전에는 주홍 분말 그물버섯으로 불렸는데 신그물버섯 속으로 바뀌어서 주황신 그물버섯 또는 주홍신 그물버섯으로도 불립니다. 이 버섯은 줄무늬 광대버섯입니다. 줄무늬 광대버섯은 우산버섯과 상당히 비슷하게 생겼는데 전체적으로 색상과 크기가 좀 다릅니다. 이 줄무늬 광대버섯의 특징은 버섯 가장자리 줄무늬 쪽의 색상이 진한 게 특징입니다. 큰 우산 광대버섯입니다. 우산 광대버섯과는 좀 다릅니다. 우산 광대버섯은 버섯 자루가 백색인데 이 큰 우산 광대버섯은 회백색에 흰색의 줄무늬가 세로로 길게 나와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큰 주머니 광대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이름에서 의미가 나오는데 주머니가 크다는 뜻이고, 주머니는 이 버섯 기부를 감싸고 있는 주머니가 매우 큰데 버섯 중에서 가장 큰 편에 속합니다. 버섯 크기에 비해서 상당히 큰 그런 주머니를 갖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큰 주머니 광대버섯 특징은 버섯 자루에 보면은 턱받이가 없습니다. 광대버섯들은 일반적으로 턱받이가 붙어 있는데 이 버섯은 없는 게 특징입니다. 큰 주머니 광대버섯은 갓이 펴지면서 유균 상태일 때 갈색의 인편이 방사상으로 흩어지면서 일부는 탈락하고 일부는 남아있는데 완전하게 이제 노균이 됐을 경우에는 거의 탈락해서 갓의 윗면만 보고 구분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턱받이 광대버섯입니다. 우산버섯과 비슷한 버섯입니다. 중앙이 진한 색깔이고 갓 주변에가 방사상 줄무늬가 있는 특징이 있는데 우산광대버섯도 비슷합니다. 우산광대버섯은 버섯 자루에가 턱받이가 없는데 이 턱받이 광대버섯은 버섯 자루에가 턱받이가 지금은 탈락해 있는데 저 턱받이의 유무로 우산광대버섯과 쉽게 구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산광대버섯은 식용인데 이 버섯은 독버섯입니다. 환문광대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버섯 기부가 동그란 띠 모양의 테두리가 생겨서 환문이라는 그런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 버섯은 갓 아랫면에 막질이 붙어 있어 가지고 지저분해 보이는 특성이 있고 갓 윗면도 그런 막질 인편이 남아 있습니다. 버섯 기부는 삼십 도에서 사십 도 정도 비틀어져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황금씨 그물버섯입니다. 예전에는 진갈색 멋 그물버섯이라고도 불렀는데 지금은 이름이 황금씨 그물버섯으로 바뀌었습니다. 버섯 관공을 상처내면은 어두운 색으로 변색이 되고 버섯 자루와 관공이 닿는 부분이 흰색이 특징입니다. 이름은 예전 이름대로 진갈색 멋 그물버섯이 더 좋아 보이는데 왜 황금씨로 바꿨는지는 모르겠네요. 버섯 색상이 아주 독특한 흑자색 쓴맛 그물버섯입니다. 버섯들이 보통 색상이 이제 화려한 편인데 아주 검은색 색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두운 데서는 잘 보이지 않는 그런 버섯이어서 스텔스 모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버섯 갓 아니면은 흰색에서 이제 황색, 갈색, 검정색으로 이렇게 변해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버섯 조직을 갈라보면은 처음에는 흰색에서 바로 적색으로 변하고 조금 시간이 경과하면은 검은색으로 색상이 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름철에 가장 흔하게 보이는 버섯 중에 하나가 이 흰가시광대 버섯입니다. 지금은 유균 상태입니다. 흰색의 버섯 중에서 가장 눈에 잘 띄면서 대형 버섯으로 성장하는데 여름철 등산로 주변에 흔하게 볼 수 있는 대표적인 버섯이고 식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독버섯입니다. 갓 위에가 마치 새로운 갓을 하나 펼치고 있는 버섯인데 흰 거스름이 광대버섯입니다. 갓 윗면에가 막질이 탈락하지 않고 붙어있는데 흰 거스름이 광대버섯은 막질의 인편이 완전하게 탈락하지 않은 채 저렇게 갓 윗면에 부착돼서 성장하게 되고 자루는 거스름이 모양의 인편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버섯은 유균 상태와 성균 상태일 때 흰 가시광대 버섯과 비슷합니다. 버섯 자루에 껍질이 올라온 것처럼 인편이 거스름이 형상으로 발생하는데 저걸 가지고 구별하면 됩니다. 흰 오뚜기 광대버섯입니다. 흰 오뚜기 광대버섯은 흰 가시광대버섯과 매우 유사한 버섯인데 치명적인 독버섯입니다. 가시 활짝 피면은 마치 흰 가시광대버섯과 비슷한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흰 오뚜기 광대버섯은 뿌리를 캐보면은 뿌리 기부 모양이 방추형이나 또는 방추형에서 좀 길게 자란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흔히 긴뿌리 광대버섯과 뿌리의 형상이 좀 비슷합니다. 이 버섯은 긴뿌리 광대버섯인데 흰 오뚜기 광대버섯과 유사한데 갓 위에 돌기의 색상이 많이 다릅니다. 버섯 갓 윗면에 돌기의 색상이 흰 오뚜기 광대버섯과는 좀 다릅니다. 그리고 뿌리는 훨씬 더 긴데 여기서는 지금 절반 정도 지금 부러져 있습니다. 흰 우산 광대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흰 달걀 광대버섯과 유사한데 특징적으로 다른 점이 있습니다. 흰 달걀 광대버섯과 이 흰 우산 광대버섯은 갓 주변에 방사상의 주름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만 보고 같은 버섯으로 혼동할 수 있는데 이 버섯의 가장 큰 특징은 자루에가 있습니다. 흰 달걀 광대버섯은 버섯 자루에 턱받이가 아주 선명하게 붙어 있는데 이 흰 우산광대버섯은 버섯 자루에 턱받이가 전혀 없습니다. 아주 말끔하게 버섯 자루가 백색으로 깨끗하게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흰 주머니 광대버섯입니다. 가장 주의해야 될 버섯 중에 하나인데 치명적인 독버섯입니다. 이 흰 주머니 광대버섯은 독우산 광대버섯과 유균 상태에서 구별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나 똑같이 아마톡신 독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치명적입니다. 이 버섯의 기부를 감싸고 있는 흰 주머니는 독우산 광대 버섯에 비해서 좀 큰 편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구별을 하는 게 쉽습니다.